숙제는 아니었지만 숙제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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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여러분, 잠깐만요, 이거. <laughs> 이상해. 나를 대체 뭘로 <laughs> 보는 거야. 아, 참. 풀이나도 풀돌이야, 그러면? 아, 일단 무기는 있는 것 같고. 에이, 이거, 이건 못하면 이상하지. 어? 아, 잠깐만, <laughs> 전자피규어가 또 등장했는데? 아, 디버프로 느비에트의 풀이나 그것도 괜찮네. 오히려 그 정도는 돼야 좀 할만할지도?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? 왜냐면 얘도 풀돌이고 라이덴도 삼돌이 지금. 아, 성유물이나 좀 주자. 아무것도 안 주는 건 좀 그렇잖아요. 아, 아, <laughs> 물이 없네. 물리. <laughs> 뭐라도 주면 되지 않을까? 이렇게 하면은, 음, 나쁘지 않아. <laughs> 불멸의 달빛 됐다. 이 정도면 할만하지 않을까요? 힐러가 없네. <laughs> 아드미트 키링설. <laughs> 푸리나 세팅이 온필드임에도 키링 예트를 들고 나가겠다는 이 결심. <laughs> 느비에트 딜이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다. 한 사백? 사백 정도 나오지 않을까?
느비에트 입장을 들어보죠.
느비에트 입장. <laughs> 느비에트 씨? 본인의 딜이 얼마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하십니까? 저는 한 사백이십구 정도 예상하는데 <laughs> 느비에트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죠? <laughs> 자다가 방금 일어났대. 하고 평타 촥촥촥촥촥촥촥 끝났어.
고개를 숙여라.
오! 사백이십구보다 많이 나오는데? 사백이십구보다 많이 나오는데? 뭐야? 나의 구슬이, 어? 아까보다 딜이 반토막이 났는데?
난공.
느비에트 안 되겠네요. <laughs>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
잡았다. 아프다고 울지 마.
이 좀 괜찮죠? 이것 좀 괜찮잖아. 오! 아니야, 저, 저 만짜리는.
제가 태어나기 전에 따뜻한 그날이 보았습니다.
잡았다. 얽혀들어라.